윤석열 후보 당선 후 부동산 시장의 약세 조정이 진행되고 있으나 새 정부가 예고한 대출 및 보유세 완화를 비롯한 하락 방지책으로 인해 아파트 가격이 당장 급락하기는 힘들어 보이지만 상승으로 방향 전환하기도 쉽지 않아 보인다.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큰 요소는 개인 소득의 증감, 금리 고저에 따른 개인의 유동성 증감, 정부의 예산 및 부채 증감 등 총체적 유동성 증감 등이 꼽힌다. 새 정부는 대출 완화를 공언하고 있어 일부에서 아파트의 재상승을 단언하고 있으나 물가 고, 금리 상승 기조 상황에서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 정부의 완화 기조는 하락 방지책이자 가격 관리책 정도로 봐야 할 것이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폐지를 비롯한 윤석열 당선자가 예고한 각종 규제 완화는 법 개정을 필요로 해 국회의 협조가 절실한 대목이다. 따라서 부동산 친화적인 전면 규제 완화보다는 1가구 1주택 실수요자를 구제하는 선의 부분적 완화가 예상된다. 문제는 부동산에 새롭게 투입될 유동성량이다. 새 정부의 경제정책 기조는 박근혜 이명박 정부와 마찬가지로 작은 정부를 표방하고 있다. 정부는 시장 개입을 최소화하며 정부 부채 및 증가율을 축소하는 한편 공기업 및 공공기관의 구조조정을 유도하고 세금을 효율적으로 집행하는 식으로 시장의 자유를 존중하겠다는 것이다. 이는 달리 말하면 능력 있는 개인의 부동산 취득에는 제한을 가하지 않겠지만 정부 및 개인의 유동성은 확대하지 않고 오히려 줄이겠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한다. 부동산 시장의 폭넓은 상승은 유동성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문재인 정권에서는 사상 최대 가계부채를 낸 개인과 예산과 빚을 크게 증가시킨 정부의 적극적 유동성 확대로 부동산이 상승했으나 이처럼 유동성이 줄면 부동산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크다. 새 정부는 전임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급등으로 인한 민심 이반으로 정권을 내놓은 것을 알고 있어 부동산 집권 초 상승을 막을 가능성이 크다. 오히려 임기 초반에는 자연적 조정을 통해 가격 안정을 꾀하고 임기 후반 점진적으로 상승시켜 도심 재개발 및 재건축, 그리고 3기 신도시 흥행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한다. 100번 양보해 새 정부가 전세대출을 포함해 대출을 크게 완화하더라도 지난 10년처럼 늘려주기는 힘들다. 특히 고가 아파트 가격의 버팀목이라 할 수 있는 전세대출을 규제하지 않는 것은 강남 일부 아파트의 유동성 폭증을 의미하지만 실질 가계부채 비율이 국민 총생산의 200%에 육박한 현재 시중금융사가 지난 10년간처럼 앞다퉈 공격적으로 대출을 해줄지는 의문시된다.
한국 사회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차지하고 있는 베이비부머 전반기 세대인 1950년대 후반, 1960년대 초중반 출생자가 소득이 본격적으로 줄어드는 구간으로 접어들어 지난 10년 같은 유동성 활황을 기대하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금리도 앞으로 한동안 상승할 것으로 보여 자산가격의 꾸준한 상승은 어려울 것이다. 일부 언론은 노무현 정부 시절 금리가 높았음에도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다며 상승론을 설파하고 있지만 이는 현실을 왜곡하는 논조이다. 노무현 정부 5년간 1인당 국민소득은 2002년 13,000달러에서 2007년 21,000달러로 무려 8,000달러나 늘었다. 한 해 정부 예산도 임기 초 100조에서 임기 말 230조 원으로 100% 넘게 늘었다. 재임 중 연평균 성장률도 4%대 후반으로 임기 초 카드 사태 해결로 인해 2%대 성장한 것을 빼면 5%대 성장을 올린 셈이다. 한마디로 노무현 집권기가 1970년대, 80년대 같은 고성장 시대는 아니지만 나름 내실 있는 성장을 통해 선진국의 기틀을 다진 시대고 부동산이 오를만 했던 것이다. 고금리에도 부동산 가격의 상승이 가능하다면 2000년대 초 조지 부시 대통령이 닷컴 버블 붕괴 후 경기 부양을 목적으로 왜 그토록 금리를 낮추며 미국인들에게 집 사라고 부추겼는지 설명해야 한다. 부시가 내 집 마련 운동을 적극 벌인 결과는 금융위기였다. 노무현 집권기 당시 시중은행 금리가 6에서 7%에도 부동산 값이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생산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고령화는 아직 진행되지 않은 상대적으로 젊은 사회여서 경제성장률도 높게 나올 수 있었고 이에 따라 개인 및 정부의 소득이 팽창하는 확장 구간이었기 때문이다. 이런 시기에는 경제성장률을 다소 상회하는 고금리에도 물가만 어느 정도 안정되면 자산가격의 상승이 가능한 자산 인플레가 가능해진다. 하지만 2020년 이후 현재는 인구 고령화, 낮은 성장률, 높은 물가 상승률 등으로 인해 자산 인플레를 담보할 수 없다. 더욱이 미중 대립 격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세계가 서방 대 중국 러시아로 양분되며 새로운 가치 사슬이 형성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무조건 세계화의 끝은 중국산 저가 공산품의 감소, 러시아발 저가 원산물의 감소로 고물가가 오랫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한다. 인플레는 물가 상승뿐 아니라 임금 상승도 동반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자산가격의 상승을 이끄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금리를 통한 유동성의 축소, 기업 이익의 감소에 따른 구조조정 등 중단기적으로 숱한 고비를 넘어야 도달할 수 있다.
코로나 발생 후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역대 최저 수준인 0.5%대로 내리자 서울 및 수도권 아파트는 2020년 여름부터 가격이 솟구치고 거래량도 폭증했다. 시삽은 그 당시 앞으로 금리는 오를 일만 남았기 때문에 지금 집을 사면 안 되고 현재 대량 거래는 다주택자들의 물량 털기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다. 아파트의 금융화가 본격 진행된 2000년대 이후 아파트 가격은 개인보다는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 좌우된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2020년 서울은 2주택자 수가 4천여 명, 3주택자 수가 2천여 명 감소했다. 빚내서 집사라는 박근혜 정부의 대출 완화책이 나온 2014년 이후 서울에서 다주택자 수가 이처럼 크게 줄어든 것은 거의 처음인 셈이다. 문재인 정부가 전방위 압박을 가했던 2018년에도 다주택자 수가 줄었으나 그 숫자는 수백 명에 불과했다. 박근혜 정부 이후 전국의 다주택자 수는 2013년 말 150여만 명에서 2020년 말 기준 220여만 명으로 35%가 가까이 늘었다. 증가한 다주택자 수는 2014년 3만 명, 2015년 15만 명, 2016년 10만 명, 2017년 14만 명으로 40만 명 넘게 늘었는데 문재인 정부가 2017년 5월 출범한 것을 감안하면 박근혜 정부 때 상당히 늘어난 것으로 봐야 한다. 특히 박근혜 정부 이후 증가한 다주택자 물량은 거의 아파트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 다주택자가 절세 목적의 보유수단으로 삼았던 주택임대사업자 제도가 이명박 정부 당시 5채 보유에서 박근혜 정부 들어 3채로 문턱이 낮아졌고 문재인 정부 들어 1채로 낮아졌기 때문이다. 2010년대 초반만 해도 서울 및 수도권 아파트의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50% 내에 그쳐 전세를 낀다 하더라도 웬만한 자산가가 아니라면 아파트 5채를 구입하기 쉽지 않았다. 당시에는 시중금리도 높아 대출을 활용해 다주택을 이루기도 쉽지 않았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아파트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70에서 80%에 이르는 지방 대도시로 향했으며 수도권에서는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빌라 등에 투자할 수밖에 없었다. 주택임대사업자 요건이 완화되고 기준금리도 1%대 중반까지 떨어졌으나 서울 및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하우스푸어론에 휩싸여 아무도 집을 사지 않았다. 그 결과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80%에서 90%에 이르렀다. 현금 1, 2억만으로도 아파트 서너 채를 구입해 임대사업 등록을 할 수 있었다. 2015년까지 강서구, 은평구, 구로구 30평 아파트는 전세가와 매매가 격차가 불과 3, 4천만 원, 마포 성동구도 5천에서 8천만 원, 강남 송파도 1, 2억 원에 불과했다. 이처럼 매매가 대비 적은 전세가 격차는 2017년까지 이어졌고 다주택자 수도 2, 3년 동안 한 해 평균 12만 명씩 늘었으며 특히 서울 및 경기 증가폭이 컸다.
통계로 확인이 되지 않았지만 2021년에도 서울 및 수도권 다주택자 수는 줄었을 것으로 어렵지 않게 짐작이 된다. 2020년에 이어 거래량이 폭증하며 가격이 급격히 올랐기 때문이다. 거래량이 급감했다가 가격이 폭등하며 거래량도 동반 증가하는 세력들의 물량 털기는 2007년, 2008년에도 비슷하게 진행됐다. 각각 4년, 8년이라는 의무 보유기간을 채운 주택임대사업자들의 보유 아파트가 조만간 시장에 나올 것이다. 그때마다 시장은 출렁일 것이다. 교체 매매자나 내 집 마련 희망자는 거래량과 가격을 잘 살펴 대응해야 할 것이다. 거래량은 2015년, 17년의 평균 거래량의 최소한 절반을 넘어야 하고 가격은 본인이 설정한 범위 내에 들어야 할 것이다.